시간이 빨리 끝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러분, 항상 나오죠? 일 차 방정식 때도 나왔습니다. 일 차 부등식 때도 나왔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립방정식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국룰이죠? 괄호 있을 때. 괄호는 무슨 법칙 사용해서 풀어낼까요?
공배.
어, 이제는 그냥, 어?
야, 쩐다.
그쵸?
나 몰랐는데.
마스터 해버렸죠?
제발 민준아.
오늘 방법만 쓸 거라서 사실 쓸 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번. 계수가 정수가 아니고 소수일 때는
일십백.
오, 십백천,
일십백.
백천.
십백천. 십백천 곱하여 정수 만든다.
야, 쩐다.
십백천 곱하여 정수 만든다. 다음 삼 번. 계수가 분수다 라고 하면
어...
저요.
응, 응, 응.
세로공배수.
분모 최, 최.
너 잘했어.
그래.
최소 공배수 곱하여 정수.
어, 검성.
그러니까 아무튼 응, 응.
고마워.
다 정수로 만드는 게 목표다.
자, 이제 책으로 넘어갑시다.
기다려봐. 이거를
오늘 다 나가기엔 아무래도 무리겠죠?
이거 하나는 남기고요. 사 번까지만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 A라는 방정식이 있고, 네, 방정식이 있고 B라는 방정식이 있고 C라는 방정식이 있다.
써요.
이렇게 는이 두 개다 라고 하면 경우의 수로 두 개씩 이렇게 꺼내 가지고 연립방정식 만들 수
예. 없다.
있어요.
있겠죠. 첫 번째 경우의 수는 뭐랑 뭐?
A B
A랑 B 같다로 식 세우고, 두 번째는
B C
A는 B.
B, C.
B는 C. A는 C.
어, A는 C,
A C.
B는 A.
B는 A. 어, 자, B는 A. 어, 그렇지. B는 A, A는 B 등등으로 할 수 있다.
C는 B.
또 마지막 C는 B.
예. 그리고 C는 A.
하나 안 했다. 오케이.
Yes.
어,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로 할 건데, 만약에 좀 이따 문제를 볼게요. 아무튼 조금 꼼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넘어갑시다.
끝.
어, 끝났어요. 어, 네네네.
오늘 생각보다 빠르게 끝났어.
그러게. 놀자 그럼 빨리.
필기가 할 게 없어요, 딱히.
틀린 거 고쳐야 돼. 저 민준이가 저보고 한숨 쉬었어요. 기분이 나빠요.
어.
어, 저 그에 한숨 쉰 게 아니라요.
숨을 몰아쉬었어요.
숨을 몰아쉰 게 아니라요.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앞둘,
변명 따윈 필요 없는 게 아니라요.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다섯 명이네.
많아요.
너무 많아요.
열 문제 풀 것 같아요. 딱 됐네.
이건 안 해도 되는 거죠?
그것도 하죠. 그거 포함.
아.
유형 다 풀어요.
유형 세 개까지인데.
어우, 놀래라.
해가 특수한 건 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많네.
진짜 중요하거든요. 해가 특수한 게.
열 문제예요, 확실히.
열 문제예요, 확실히.
그러면은 개념에서 다섯 문제고 유형 다섯 문제.
그렇게 되는 거죠.
저희가 만약에 이겨, 저희 둘이 이겼는데 막 갑자기 열한 문제 되고 막.
각각 두 개씩 푸네.
아, 전혀, 전혀. 안 되면 된다.
우리
가위바위방.
어차피 다 두 명씩, 두 개씩 풀어요.
가위바위방. 찌!
오, 뭐야.
오, 한 번에.
아니야, 민준아.
역시 나야.
정확히 열 문제를 세자.
뭐야, 왜 갑자기 바꿔?
어?
정확히 열 문제를 세자.
그래.
교진이. 교진이에서 시작해서 예지 방향으로 이렇게 간다. 맞죠?
야, 우리 마지막이다. 야, 씨, 행복하다.
이게 더 싫어.
야, 씨, 행복하다.
자, 교진이부터.
저거 이상해 보여.
어, 뭐라? 뭐라고?
노래 불러요, 막 수업 시간에 누가. 누가 누군데.
아니.
난 누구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
너구나.
나 안 했어?
자, 먼저 총 네 개의 방정식이 있는데 얘네의
야, 씨, 보통 실력이네.
아니.
해가 모두 같대요.
야,
즉, 이 상태에서 미지수가 x, y, a니까 못 풀죠.
예.
즉, 여기선 x, y 있는 애, 이쪽에서 x, y 있는 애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 이 두 개를 선택해서 해를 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립방정식 풀 건데 교진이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곱하는 거예요.
여, 여기다가 몇을 곱한다?
가만히 있어.
사.
삼을 곱해가지고 빼면 되겠죠. 첫 번째 거에 삼 곱하면
삼 엑스 플러스 구 와이 이십일.
y는 이십일. 밑엔 굳이 안 곱해도 되고요. 저번에 질문 받았는데 이걸 다 일일이 바꿔도 되냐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얘가 하나가 양수면은 좀 헷갈리겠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빼기하고 계산해보면
음,
알아라?
십일 와이 이십이 와이는
오.
y는 이. 어, 여기에 넣으면
X는
x는 일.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일, 이.
이야. 정답.
미지수 세 개 중에서 두 개나 구했기 때문에 두 번째 식에다가 일, 이 대입하면 A, 대입하면 B 나오겠죠? 여기부터.
해요.
응.
어, A 플러스 이는 사,
네, 그래서 A는 네.
이,
B가 있는 여기다 일, 이 대입하면
오 플러스 이 비는 삼,
네, 이 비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고 B는 와우!
마이너스 일.
야.
이, 마이너스 일 나왔습니다.
음,
음.
야.
어렵다.
야.
그 다음 예지 방향이었죠? 이렇게 꼭 항상 잘못 봐요, 그쵸? 음, 첫
아, 진짜.
우,
번째랑 두 번째 식 중에 두 번째 식의 y의 계수를 잘못 봤대요. 그럼 자, 요거를
왜 내가 보지?
에휴, 저것도 못 보냐.
뭘로 잘못 봤다고 할까요?
비난 금지.
<laughs>
이요, 이.
개투나 못 볼 수 있어.
어, 어, 잠깐만요. 왜 이래, 왜 이래.
그럼 네가 차라리 못 보는 게 나아. 근데 네가 푸는 게 낫지 않을까?
배터리 없나봐.
그건 비난이야.
배터리 없나봐.
팩트리 된다.
벤틀리요?
배터리, 배터리가 없었나봐. 어, 뭘로 잘못 봤다?
배터리. 일이요.
어, 아무, 아무거나. 문자로.
아, 문자로요.
어. 뭘로 잘못 봤는지 모르거든요.
에휴,
아, 그렇군.
예지가 원하는 문자는
음,
A요.
A.
야.
네, 그러면 밑에 있는 식이 x 플러스 삼와이가 아니고 x 플러스 에이와이로 이렇게 잘못 봤죠?
심각하네.
야, 심각한데?
그 다음 위에는 그대로 잘 봤고요. 그래서 잘 본 곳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그쵸? 밑에 건 잘못 봤고 잘 본 첫 번째 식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y에 대한 게 나오겠죠? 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Y는 일.
음, y는 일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야.
마이너스 삼하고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a는 이. 어, 이 친구 뭘로 잘못 본 거야?
오.
오로 잘 봤네. 삼을 오로 봤어.
야, 야유하면 안 돼.
야.
진정해.
야.
휴.
그래서 첫 번째 잘 본 식에다가 x 대입하여 y 얻기.
야, 원래 y가 뭐예요?
다음
일.
원래 y, y 자체는 일.
예. 아, 아.
어, 계수가 a로 잘못 본 거고.
야, 어떻게 일을 오로 보지?
진짜 심각한데?
야.
다음
야. 오를 이로 본 것도 아니고, 와.
맞습니다. 이번에 x, y 둘 다 대입하여 a 구하기.
이 서진이 목욕탕도 보자.
어?
됐나요?
예.
응, 응.
너 뭔 뜻인지 이해 못했지?
응.
너 그때 대각형 그거.
응. 아, 야, 이 조용히 해.
알았어.
다음 나연이 여기서 괄호 있는 삼 번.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당연하지.
일 번.
어머.
감사합니다.
삼 번.
삼 번.
하하하. 하하하.
아, 생각보단 쉽네.
바로
아니지, 어렵네.
음.
너이, 너이 자식.
오엑스
어, 공간 활용을 좀 잘 해봅시다. 좀 숫자가 많으니까. 오엑스.
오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와이는
확실해.
딴지 금지.
마이너스
네. 나 밑에도 일단 괄호로 풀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십삼.
오케이. 오른쪽에다가 정리한 거를 써볼게요.
정리를 어떻게?
어, 상수만 우변으로 넘길게요.
아, 오엑스
장수.
장수.
플러스 이와이는 삼.
네. 밑에는
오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십삼.
S. 오케이. 둘을 딱 어떻게 하면 딱 사라지겠다.
빼요.
빼면 되겠네요.
사와이는 십육, 와이는 사.
네. 네. 요거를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음, x는 와우, 마이너스 일 콤마 사.
X 마이너스
따랑.
어렵다.
그러게.
<laughs> 다음 민준이 칠 번.
아니요. 어, 좋아요.
어.
저 팔 번 할래요.
오, 어떻게 넘어갈 건지.
야, 이 양심 없게. 서진아, 내가 양보하지 않을게.
<laughs> 어? 양보하지 않을게.
재수없어.
<laughs> 자, 첫 번째 십, 백, 천 뭐 곱해야 될까요?
민준이 주장과 왜 그래?
십이요.
네.
야, 백을 곱해야지.
삼 엑스. 아, 미안해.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일.
네, 밑에도 십.
사 엑스는 십, 아니, 사 엑스 마이너스 십오와이는 마이너스 이.
네. 이거 어떻게 하면은 한 번만 싹싹싹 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삼을 곱해요.
와우, 위에 거에 삼 곱하면
야, 쩐다. 구 엑스.
조용히 해.
음, 마이너스 십오와이는 삼십삼.
네.
그러니까 사 엑스는 십오. 그러면은
둘을 빼열.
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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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음, 오엑스는 삼십오.
어, 저렇게 했구나.
X는 칠.
어, 어떻게 하든 아무튼 x는 칠이 나오죠.
야, 짠다.
여러분, 구엑스를 위에다 하셨어도 밑에서 하셨어도 뭐 똑같이 x는 칠이 나옵니다. 본인이 편한 걸로.
어? 어?
그냥 이걸 써서 바로 여기다 했거든요, 선생님은.
예.
그러니까 순서가 거꾸로 됐는데 아무튼 x는 칠 맞고요.
예.
y는 첫 번째 거에 대입할까요?
예? 이십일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이에요.
이십일 마이너스 오와이는 십일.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
어?
짜스! 이게 아니네.
마이너스 오와이 우변으로 옮기면 오와이.
음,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어, y는 이.
그러니까 y는 이. 그러니까 칠 이.
네.
끝.
아, 저거 쌤이 쓰였으면 오겠지인데.
너 이 자식. 그런 것만 생각해?
<laughs> 다음
미안.
너 야유를 보내고 싶어.
미안해.
서진이. 오! 십이 번. 왜, 왜, 왜?
플리즈!
잠깐만, 십이?
플리즈!
확실히 열 문제죠.
어, 그러니까 딱 다시 정리해야겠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야겠다. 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나. 야, 씨. 십이.
어, 그러면은 지금 서진이죠?
네. 어! 설마 팔 번?
어, 서진. 서진 합시다, 십이. 어, 예?
아,
<laughs> 자, 이 기역의 분모 최소 공배수는
설마가 맞다. 아, 삼이요.
삼.
음, 삼 엑스, 아니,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엑스, 삼 와이는 이.
네. 네. 요거는 최소 공배수 십, 십 곱하면
십이요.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어, 팔.
네. 이제 오른쪽에 정리를 좀 해가지고, 어? 얘는 정리돼 있으니까 정리한 거를 이 밑에 써도 되겠다.
아, 어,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오.
야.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를 곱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답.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이십오. 어, 빼면 어, 십칠 와이는 어, 마이너스 십칠.
빼면 y는
y는 마일.
와우. 아, 이걸 왼쪽에 아까 여기다가 하면 되겠네요.
아, 대입을 하면은
음.
너 왜 비웃어?
아, 이런 게 아니라 웃긴 거야.
X는 팔, 이 아닌
어? <laughs> 이 아닌.
오겠지?
이.
이.
순발력 보소.
<laughs> 이것만 마이너스.
김준이에게 비난과 야유를 보내고 싶습니다.
아, 너무 웃기네.
안 돼, 나가서 해.
이 아닌.
너 이거 대단한 녀석이네.
그래서 안 보냈잖아.
대단한 녀석이네. 라고 할 거야.
기분이 나빠요.
그다음 교진이.
십오 번.
어, 맞아요.
오, 야, 야, 아니,
찍지 마.
먼저 얘는
맞았잖아.
교진이가
잘했어.
아니요, 교진.
아,
열 개.
그리고 또 뭐 풀어요? 아, 해가 특성은 안 해요?
아, 아니구나.
응, 요거.
해가 특성.
그거 오늘 학습지는 없죠?
어, 일단은 오늘 책만 딱 풀어볼게요.
아, 기분이 좋아요.
쌤, 그거 생신이셨으니까.
어? 어, 어.
뭔 상관이야, 엮지 마.
아무튼 교진이 갈게요. 요거는 몇씩 곱하면 될까요?
여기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분배해야 되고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사.
그 다음 얘도
야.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네. 는 요거는 하면 오.
어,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마이너스가 아니구나.
그다음 밑에 거는 숫자랑 괄호 있으면 숫자에만 곱하면 되는 거 알죠?
네.
응. 띵, 똥, 땅. 그다음 괄호 분배법칙 해볼까요?
아, 칠 엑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일.
에도 십을 곱하면?
십.
맞아요. 이거 좀 많이 헷갈려요. 오른쪽에 얘네 정리한 걸 써볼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오.
네, 밑에 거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십칠.
네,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둘 다 손을 봐줘야 되네.
곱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사예요. 오요?
위에다 사, 밑에다 오.
네.
오케이. 위에다가 사.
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 와이는 이십.
네, 그 다음 밑에는 오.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 와이는 팔십오.
네, 둘을
어, 더이 빼요.
빼열.
삼 아니 마이너스 십삼 엑스는
는 마이너스, 네, x는 오!
마이너스 육십오. 오.
이거를 맨 위에 식에다가 하는 게 낫겠네요.
잠시만요.
네.
네, 웬 이십이요?
<laughs> 여기 넣으면 십오 마이너스
아, 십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오 마이너스 오 아니 와이는 이요.
오. 음, 그래서 오 콤마 이. 와우! 어마어마한 걸 했습니다.
야, 쩐다.
아,
<laughs>
넘어가.
힘들다.
높!
녹.
다음.
홀리.
라고 할 뻔.
어?
야.
음.
아, 이상한 거다.
자, 여러분, 등호가 두 개죠?
야.
그럼
네.
야.
아까 경우의 수로 이렇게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꺼낸다 그랬어요, 예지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우리 뭐 할 거냐면 십사 고민되네.
십팔 번. 십구 번.
십사 같은 십구 번이요.
이십 번.
이십 번.
그렇지.
어? 봐봐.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세우고
여요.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세우는 게 좋을까요?
에?
아니면 얘는 숫자 하나니까 이렇게 하나 세우고 이렇게 하나 세우는 게 나을까요? 자, 봐봐.
조용히 하자, 민수아.
선생님 만들어 볼게. 이거 이게 좀 빠를 것 같아? 아니면 이게 빠를 것 같아?
아, 고를 수가 있구나.
그럼 이게 좀 낫겠죠.
옆에 있는.
그래서 여러분, 상수항이 있을 경우에는 는 상수항, 는 상수항으로 만들면 빠르고요.
예.
음, 상수.
또는
음.
어, 여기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는 이, 는 이로 해서 연방하는 게 낫겠죠? 이런 꼼수를 좀.
그러면요, 저거 똑같아요.
음.
네?
뭐가? 에?
뭐가?
X 플러스 유와이랑 이엑스 플러스 십일와이는 똑같은 거예요.
이엑스 플러스 십일 와이 마이너스 일도 똑같아요. 근데 이 둘이 또 연방을 세우면, 방정식을 세우면
들어갔다.
좋았어, 저거 베껴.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정리할 바에 이거 두 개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그게 그건데 안 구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어차피 배가 고파질 건데 그냥 밥 안 먹지 뭐.
어차피 죽을 건데 살지 말죠.
어? <laughs> 그치?
야, 너 죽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이? 자, 삼분의 x 플러스 y는 사랑 이분의 삼와이 마이너스 x는 사로 정리를 해가지고 <laughs> 위에 건 몇씩 곱할까요, 예지야?
삼이.
삼 곱하면
X 플러스 Y는 십이.
네. 밑에 거에 뭐 곱할까요?
이요.
네. 이거 엑스, 와이 잘 맞춰서 세팅을 한 번에 할까요?
네.
네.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는 팔.
네. 둘을
Y.
어, 오랜만에 나왔다. 더하는 거. 더하면
Y는 오.
와우.
야, 쩌다.
자, 첫 번째 거에 흉 넣으면
X는 칠.
우, 칠 콤마 오.
오. 끝! 이제 노는 건가요?
그 다음 이제 세 문제 남았죠.
어이.
스김, 스김.
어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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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스풀, 스풀.
No, no.
스피드 풀기.
제발.
Slow, slow.
어.
응?
다 했습니다.
노멀, 노멀.
너 가만히 있어.
에.
그 다음 백십사, 일 번. 나연이 괄호 풀어볼까요?
바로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육, 이 와이 마이너스 이는 삼 엑스.
오케이, 밑에 거. 네, 옆에다가 정리한 거 쓰면
야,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마이너스 육, 이 와이 아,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
네, 삼 엑스, 이와이는 네. 이것도 일을 한 번만 하기 위해 밑에다가 몇을 곱한 후?
이.
이 곱한 후 더하면 되겠다. 밑에 거 이 곱해볼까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사.
네, 요거 일 번과 삼 번 가지고 영방, 영방
마이너스 x
는
마이너스 이, x는 이,
네, x는 네. 요거를
그치.
여기 대입하면 편하겠다.
y는 사.
음.
어?
그래서 이 콤마 사인데 둘을 곱하래요.
사 번.
네.
좋았어.
사 번.
끝.
다음, 어?
오?
이건 잘 고치기만 하라네요. 푸는 게 아니고?
야.
이야, 뭐야.
이게 뭐.
어, 이러면 위에 거는 곱하기.
곱하기 백을 해가지고 백십 엑스.
날먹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십이요.
어, 그치. 위에 건 십, 십 곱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팔.
와우. 밑에 건 백십.
그리고 두 번째 건 백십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플러스 삼십 와이는 백칠십.
와우.
끝!
<laughs>
그러니까 정답은
너무 좋아하는데?
삼 번.
삼 번.
하, 인생!
야, 재밌다.
아!
야, 재밌다.
아, 인생!
인생.
야, 재밌다.
맞죠?
참 슬프다, 아주
그런 날,
야,
그냥.
그런 날이 있고 저런 날이 있고.
재밌다. 와, 재밌다, 재밌다.
자, 등호가 두 개죠?
나 이상한 거 하고.
어떻게 그런 말.
그리고 상수항 혼자 있죠? 그럼 는상수, 는상수 하는 게 낫다고 했어.
은상수.
는상수, 능상수.
하.
정산수?
어, 첫 번째, 정상수 아니고요. 는상수, 는상수. 만들어 놓을까요, 서진아?
은상수. 마 이엑스 플러스 y는 칠.
고소하다.
네.
어, x 플러스 y는 칠.
어, 여기 이거 둘.
플러스 사는
너 이 자식.
플러스 사는 칠.
칠.
그래서 밑에 거만 좀 손을 봐주면 되겠는데요?
하, 마이너 이를 곱해요.
이상하구만.
아, 그 전에 얘 좀 옮기고.
네, x 플러스 육 와이, 어, 삼이요.
밑에 거에 이 곱하면,
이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육.
네, 일 번이랑 맨 마지막 거를 더하면,
음, x가 사라지고, 어, 십삼 와이는,
잠깐만요.
예?
응.
이렇게 좀 따로 쓸게요. x가 사라지고, 에이, 십삼 와이는 십삼 와이는 일.
예? 십삼 와이는 십삼, 일, 대입을 하면,
음. 어디 할래요? 여기, 여기. 어, 여기.
네, x 플러스 육은 삼, x는 마삼,
네. A가 마삼, B가 일이 되는 거고요. 일 마이너스 마삼.
사.
사.
끝! 저희 보여주세요.
여기까지. 입니다.
제가 숙제를 말씀드릴게요.
네.
백십 쪽 십칠 번부터 백까지.
백십 쪽. 십칠 번부터.
아니죠. 아, 백십 쪽, 백십 쪽 십칠 번부터 백십이 쪽.
네. 맞네.
왜 저한테 그러세요? 예.
그 다음 백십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백십사에서 백십오, 십 번.
십 번까지.
뽑기!
왜?
봉사.
<laughs> 봉사하면 학교에서 그거 하나요, 요즘?
칭찬.
점수? 봉사 점수 이런 거 없어요? 헐.
봉사 시간 그거 채워줘.
그치, 채워야 되죠?
네.
채우고 있어요?
우리 방송 보러서 꽁으로 먹어요.
오.
전 반장이랑 학생이어서 꽁으로 먹어요.
오, 날먹.
오.
야, 너 빨리 집어.
좋은데?
얼마?